천사들은 그리스도가 자신의 소중한 생명의 큰 희생을 치르는 것을 편법으로 삼았다는 것을 신의 법을 정행했다는 발표가 있을 때 천사와 관련된 슬픔이다. 아담과 이브가 하나님의 율법이 얼마나 숭고하고 신성한지를 깨달았을 때 그 율법의 위반은 그들과 그들의 후손을 완전한 파멸로부터 구하기 위해 필요한 희생으로 그렇게 많은 대가를 치르게 하였다. 그들은 스스로 죽기를 간청하였다. 아담의 고뇌가 커졌다. 그는 자신의 죄가 무서운 결과를 초래할 정도로 크다고 보았다. 그리고 그와 함께 걸었던 천국의 영광스러운 사령관이 틀림없었다. 사랑하는 하나님의 아들이 이 큰 희생을 치르느니 그들과 그들의 자손이 그들의 범죄의 벌을 견디게 하는 것이다. 천사의 목숨이 빚을 갚을 수 없다는 통보를 받은 아담, 하늘과 땅에 있는 그의 정부의 기반인 여호와의 율법은 신과 같이 거룩하였다. 이런 이유로 천사의 생명은 하나님을 배반한 것에 대한 희생으로 받아들일 수 없었다. 그의 율법은 그의 왕좌에 둘러앉은 거룩한 천사들보다 그의 눈에 더 중요했다. 아버지는 타락된 상태의 인간을 만나기 위해 자신의 법도를 폐지하거나 바꿀 수 없었다. 그러나 아버지께서 창조하신 사람과 함께 하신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께서 받아들이시는 속죄를 할 수 있었다. 그분이 목숨을 바치고 아버지와 노여움을 사셔서 천사들은 아담에게 그의 횡단이 죽음과 참상을 가져왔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 삶과 불멸이 밝혀질 것이라고 알렸다. 아담에게는 에덴에서 홍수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그 이후로는 그리스도의 첫 등장에 이르기까지 미래와 중요한 사건들이 드러났다. 아담과 그의 후세에 대한 그의 사랑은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의 본성을 취하도록 겸손하게 만들 것이고, 따라서 그 자신의 권력을 통해 그를 믿는 모든 사람들을 고양시킬 것이다. 그러한 희생은 온 세상을 구하기에 충분한 가치가 있다. 그러나 소수의 사람들만이 그러한 훌륭한 희생을 통해 그들에게 주어진 구원을 이용할 것이다. 많은 사람들은 그들이 그 위대한 구원의 일원이 될 수 있도록 그들에게 요구되는 조건들을 따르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주어진 희생의 장점에 믿음으로 의지하여 회개하고 순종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율법의 죄와 전횡을 선호할 것이다. 이 희생은 자신을 이용해야 할 사람을 고운 금보다 더 귀하게, 심지어 오르피 황금 쐐기보다도 더 남자로 만들 정도로 무한한 가치를 지닌 것이었다. 아담은 연속된 세대를 거쳐 내려갔고 죄의식과 더럽힘이 증가하는 것을 보았다. 왜냐하면 인간은 천성적으로 강한 성향에 굴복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법을 어길 것이기 때문이다. 그는 인간의 계속되는 침탈 때문에 인류와 소, 그리고 지구상에 점점 더 무겁게 쉬고 있는 신의 저주를 보여주었다. 그는 부정과 폭력이 꾸준히 증가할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었다. 그러나 인간의 불행과 비애의 모든 조류 속에서 신의 지식을 보존하고 널리 퍼져 있는 도덕적 퇴행성 속에서 불결하지 않은 채로 남아있을 사람은 몇 명 있을 것이다. 아담은 무엇이 죄인지, 즉 법의 위반인지를 이해하기 위해 만들어졌다. 그는 도덕적, 정신적, 육체적 퇴행성이 인종, 즉 무단 횡단으로부터 세계가 모든 유형의 인간의 비참함으로 가득 찰 때까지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었다. 인간의 시대는 하나님의 의로운 법을 어기는 자신의 죄의 횡로로 단축되었다. 그 경주는 마침내 크게 평가절하되어 그들은 열등하고 거의 가치가 없어 보였다. 그들은 일반적으로 갈바리 신비와 속죄의 웅장하고 고조된 사실들, 그리고 구원의 계획을 감상할 수 없는 무능한 사람들이었는데 그것은 카늘라 정신의 면죄부 때문이었다. 그러나 약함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인간의 정신적, 도덕적, 육체적 힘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는 천국을 떠난 목적에 충실하고 약하고 평가절하되고 타락된 인류의 표본에 대한 그의 관심을 지속시키고 그들을 그에게 그들의 약점과 커다란 결핍을 감추기 위해 그들을 초대한다. 만약 그들이 그에게로 온다면 그는 그들의 모든 필요를 공급할 것이다.